자, 봅시다. 93번입니다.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등식이 성립한다. 아, 여기 밑줄 치고 얘는 뭐에 대한 내용이다? 그렇지. 항등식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이때 다음 조건에 만족하는 알파, 베타, 감마에 대해서, 아, 얘를 감마라고 읽어요. 알파, 베타, 감마. 감마 보통 그냥 R이라고 쓰시면 돼요. 쓰는 법에 대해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자, 이때 알파, 베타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 자, 미안한데 친구들, 혹시라도 여기 유형들 중에서도 이 93번 모르면 쌤거 마플 대표 문제 92번 꼭 보고 오세요. 댓글에 링크 달 테니까. 거기 설명 굉장히 자세하게 해놨거든. 그거 보고 이거 와요. 알겠지? 혹시 이 유형을 잘 몰라서 온 친구들이라면, 오케이? 자, 오케이. 하여튼 그럼 이제 풀어볼게. 자, 이거 어떻게 푼다 그랬냐면 일단 모든 계수잖아, 맞지? 모든 계수의 총합은 쌤이 1이라고 했죠. 맞습니까? 그것도 92번에 설명했다. 그러다 보니까 x에다 1을 대입할 겁니다. 첫 번째 x에다가 1을 대입. 자, 그래서 x란 x는 싹 다 1 되니까 1 더하기 1 더하기 1의 4제곱은, 자, 모두 계수만 남는다고 했죠. 이게 다 쓸게 그냥. 그래도 이해를 돕기 위해서 몇 개 안 되니까 다 쓸게. 6, 7, 8. 됐니? 그래서 얘는 3의 4제곱이니까 81 되겠네. 그래서 알파는 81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홀수 번짝만 마이너스가 나오려면 쌤이 x에다가 뭘 넣어라? 그렇지, x에다가 마이너스 1 대입하라고 했죠. 맞지? 그래서 마이너스 1 넣으니까 1 마이너스 1 더하기 1의 4제곱은 홀수 번째만 음수가 이렇게 된다고 했죠. 모르면 꼭 대표 문제 보고 오세요. 거기 자세하게 설명해놨어요. 자, 요렇게 되니? 근데 얘가 몇이냐면 사라지니까 1이네. 오케이? 그래서 베타는 1이고요. 그래서 여기 짝수 번째만 나오려면 쌤이 두 식을 더하거나 뺄 건데, 짝수 번째만 남으려면 여기 홀수 번째 항이 사라지면 되는데, 이 홀수 번째 자세히 보니까 뭐해요? 서로 부호가 다르지, 맞지? 그래서 두 식을 더할 겁니다. 그럼 좌변은 이렇게 소거가 다 되죠. 부호가 다 다르니까, 맞지? 근데 A0가 두 개씩, A2도 두 개씩 떨어지니까 두 배로 묶어서 A0, A2, A4, A6, A8 이렇게 되면서 82가 되는 거예요. 괜찮니? 그래서 얘가 두 배를 했더니 82니까 이 안에 있는 값은 41이 돼야겠죠. 쌤 말 이해됩니까? 그래서 얘가 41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세 개를 더하니까 82 더하기 41 하니까 123 이렇게 되겠다. 오케이? 그래서 93번의 답이 3번 이렇게 되겠네. 괜찮니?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93번을 그냥 이걸 이해하려 하지 말고요. 쌤 거 영상 한번 보세요. 여기 되게 자세하게 해놨거든. 그래서 그거를 보고 푸신 다음에 여기를 다시 한번 연습해봐. 쌤 설명 듣지 말고. 알겠죠? 이거 되게 앞에 것만 하면 크게 어려운 거 아니니까 연습 문제를 생각하세요. 알겠습니까?